기적처럼 운명이 바뀐 한 남자의 이야기. 이 이야기는 이천십오 년 한국에서 실제로 일어난 한 남자의 인생 역전 스토리다. 그의 이름은 김현우. 당시 삼십오 세였고 삶이 끝없는 불행 속으로 빠져들고 있었다. 김현우는 원래 촉망받는 대학생이었다. 하지만 졸업 후 시작한 사업이 실패하면서 큰 빚을 지게 되었다. 가족들은 그에게 등을 돌렸고 친구들도 하나둘 떠났다. 그는 일용직을 전전하며 하루 벌어 하루를 사는 삶을 살았다. 어느 날 그는 우연히 길에서 점집을 보게 되었다. 평소에는 운세를 믿지 않던 그였지만 삶이 너무 힘들어 한 번쯤 조언을 들어보자는 생각으로 문을 열고 들어갔다. 점쟁이는 그를 보자마자 말했다.
너는 원래 강한 운을 타고났지만 지금 운세가 최악이다. 하지만 삼 개월 후부터 네 운이 완전히 바뀔 거다. 중요한 것은 네가 포기하지 않는 것이다.
김현우는 반신반의하며 점집을 나섰다. 하지만 그날 이후 이상하게도 그는 새로운 희망을 품게 되었다. 정말 삼 개월만 버텨보자는 마음으로 더 열심히 살아보기로 결심했다. 놀랍게도 그때부터 그의 삶에는 작은 변화들이 생겨났다. 일주일 후 우연히 만난 지인이 그에게 새로운 일자리를 소개해줬다. 일 개월 후 그의 노력과 성실함을 인정받아 정규직으로 채용되었다. 이 개월 후 회사를 다니면서 부업으로 시작한 온라인 판매가 점점 성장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삼 개월째 되던 날 그는 한 투자자로부터 큰 사업 제안을 받았다. 그가 부업으로 하던 온라인 판매가 눈에 띄었고 투자자는 이를 본격적으로 사업화하자는 제안을 한 것이다. 김현우는 고민 끝에 제안을 받아들였고 일 년 후 그는 연 매출 십억 원을 달성하는 사업가로 거듭났다. 빚을 모두 갚았고 가족들과도 다시 화해했다. 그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그날 점쟁이의 말이 없었다면 나는 아마 포기했을 것이다. 하지만 운명이 바뀐다는 말을 믿고 버텼고 결국 진짜 운이 바뀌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운세의 기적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마음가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준다. 때로는 작은 희망 하나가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다. 김현우가 성공한 이유는 단순히 운이 좋아서가 아니었다. 그는 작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꾸준한 노력을 통해 운명을 바꿔나갔다. 그는 점쟁이의 말을 듣고 단순히 운이 좋아지겠지라고 기다리지 않았다. 운이 바뀔 거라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보자라는 태도를 가졌다. 기존에 하던 온라인 판매를 더 적극적으로 연구하고 새로운 제품들을 테스트했다.
퇴근 후에도 밤늦게까지 공부하며 마케팅과 사업 운영에 대한 지식을 쌓았다. 과거에 힘들어질수록 사람들과 멀어졌던 그였지만 이제는 다시 적극적으로 소통하기 시작했다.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길을 찾았다. 결국 그의 노력과 태도가 운과 맞물리면서 그를 인생 역전의 길로 이끌었다. 성공한 후 김현우는 한 가지 궁금증이 생겼다. 정말 점쟁이가 내 미래를 알고 있었을까? 그래서 그는 일 년 후 다시 그 점집을 찾아갔다. 그는 점쟁이에게 물었다. 그때 정말 제 운명이 바뀌는 걸 알고 계셨나요? 그러자 점쟁이는 웃으며 답했다.
사실 내 운이 정확히 언제 바뀔지는 몰랐다. 하지만 중요한 건 내가 믿고 행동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는 것이었지.
김현우는 그 말을 듣고 깨달았다. 결국 운명을 바꾸는 건 내 자신이었다. 그는 이후에도 운명을 믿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운명을 만들어가는 삶을 살았다. 김현우는 현재 국내에서 잘 알려진 온라인 쇼핑몰 씨이오가 되어 있다. 그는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한다. 운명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다. 이제 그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년들에게 조언을 해주고 있다. 포기하고 싶을 때 운명이 바뀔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가져보자. 그 희망이 현실이 될 수도 있다. 김현우는 운이 좋아서 성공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행동과 태도를 바꿔 운을 끌어당긴 것이었다. 하지만 그는 성공 이후에도 항상 경계를 늦추지 않았다. 성공한 뒤에도 김현우는 자신의 힘들었던 과거를 항상 기억했다. 예전에 돈이 없어서 힘들었던 경험 덕분에 돈을 허투루 쓰지 않았다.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매 순간 신중하게 결정했다. 그는 자신의 책상 한쪽에 과거 일용직 노동을 하면서 찍었던 사진을 붙여두고 힘들었던 시절을 떠올리며 스스로를 다잡았다. 김현우는 사업이 안정된 후에도 끊임없이 공부했다. 새로운 마케팅 전략을 배우고 업계 동향을 파악하며 자신을 계속 발전시켰다. 그는 세상은 빠르게 변하는데 내가 멈춰 있으면 다시 뒤처질 수 있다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그는 여전히 매일 아침 책을 읽고 성공한 기업가들의 강연을 들으며 자기 개발을 멈추지 않았다. 김현우는 자신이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가 주변 사람들의 도움 덕분이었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그는 자신도 다른 사람을 돕기로 결심했다. 청년 창업가들에게 멘토링을 해주고 그들이 실패하지 않도록 조언했다. 어려운 환경에서 자란 청소년들에게 장학금을 기부하며 그들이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지원했다.
그는 과거의 나처럼 절망 속에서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들에게 작은 희망이라도 주고 싶다고 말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김현우는 연 매출 백억 원이 넘는 성공한 사업가가 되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검소한 생활을 하며 자신을 절대 자만하지 않도록 경계하고 있다. 그는 종종 강연에 나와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준다. 나는 운이 좋았던 게 아니다. 운명을 믿고 행동했기에 기회가 찾아온 것이다. 아무리 힘든 순간이 와도 절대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기회가 온다. 그는 지금도 끊임없이 노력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삶을 살고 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니다. 김현우처럼 우리도 삶이 힘들 때 희망을 잃지 않는다면 운명을 바꿀 수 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버티기. 작은 기회라도 놓치지 않기. 계속 배우고 성장하기. 도움을 받았으면 베풀 줄 알기. 이 네 가지만 기억한다면 누구나 자신의 운명을 바꿀 수 있다. 당신의 삼 개월 후는 지금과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 운명을 바꾸는 건 바로 당신의 손에 달려 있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